이제 동해안에는 명태도 사라졌고 오징어도 보기가 힘듭니다. 예전에는 명태 오징어를 산더미처럼 잡아가지고 돈자랑을 하던 주문진, 이제는 명태 오징어 다 사라지고 주문진도 쇠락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. 반갑습니다. 올빼미TV 구독자 여러분. 오늘 저는 강원도 강릉시에 있는 주문진 해수욕장에 왔습니다. 영상을 촬영한 날짜가 지난 여름 8월 초 한참 휴가철이었는데 주문진 해수욕장은 이렇게 썰렁합니다. 여러분들이 관심 있을 만한 그런 영상을 먼저 올리다 보니까 이렇게 편집이 많이 늦어져서 상당히 죄송합니다. 주문진 해수욕장 바로 뒤편에는 옛날에 횟집을 했던 것 같은 식당이 있습니다. 그런데 폐업한 지가 상당히 오래된 것 같네요. 완전히 폐건물로 변해버렸습니다. 아마 여기서 여름에 이제 관광객들 많이 오면은 오징어 회도 팔고 막 그랬을 건데 지금 이 해수욕장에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. 식당 주위에는 쓰레기가 가득하고 저기 보니까 젊은 친구들이 뭐 그래피티 같은 것도 그려놨습니다. 가까이서 보니까 폐업한 지가 엄청 오래된 것 같습니다. 야, 뭐 창문이라는 창문은 누가 뭐 돌을 던져서 저렇게 다 깨놨습니다. 건물이 너무 위험해 가지고 지금 들어가지 말라고 이렇게 밧줄을 쳐놨습니다. 2층으로 올라가는 철 계단인데 와, 이거 바닷물에 완전히 녹이 슬어 가지고 지금 구멍이 나 있습니다. 아마 올라가면은 푹 꺼질 것 같습니다. 예전에 80년대, 90년대 그때만 하더라도 뭐 해외여행 가는 사람은 극히 일부였죠. 대부분은 여름 휴가 가면은 이렇게 동해안 바닷가에 가거나 아니면은 저 계곡, 냇가 이런 데 놀러 갔죠. 그런데 요즘은 국내로 여름 휴가 가는 사람은 별로 없고 전부 다 해외로 나가버립니다. 쓰레기가 진짜 어마어마하게 쌓여 있습니다. 이 횟집에서 조금만 걸어 나가면은 바로 바다 수영을 할 수 있는 해수욕장이 이렇게 있습니다. 한창 여름 휴가철인데 해수욕장은 이렇게 얼씬연스럽습니다. 해수욕장이 엄청 길어가지고 끝이 어딘지를 잘 모르겠습니다. 해수욕장 근처 바로 국도변에도 이렇게 비어있는 상가가 하나 있습니다. 주차장에는 지금 잡초들이 막 틈새를 뚫고 올라와 있고 여기도 폐업한 지가 상당히 오래된 것 같습니다.
90년대 이전만 하더라도 주문진은 상당히 호황기였습니다. 뭐 개도 10,000원짜리 물고 다니는 거는 예사고 그 정도로 돈 자랑을 많이 했던 동네인데 지금 이렇게 거의 몰락을 했습니다. 주문진 항에는 여름에는 오징어가 많이 잡혔고 겨울에는 또 명태가 산더미처럼 잡혔답니다. 명태가 얼마나 많았는지 뭐 그물이 촘촘하게 명태로 매달려 있고 또 그 그물을 배에 실으면은 배가 가라앉을 정도로 고기를 많이 잡았답니다. 그런데 90년대 이후에 이제 명태는 완전히 사라졌죠. 지금 우리가 먹는 명태들은 대부분 러시아산 아니면 일본산 그런 것들입니다. 또 뭐 중국집에 짬뽕 이런 데 들어있는 오징어도 보면은 다 우리나라에서 잡은 게 아니죠. 주문진의 전성기였던 60년대, 70년대 이때는 사람들이 주문진에 돈을 벌려고 전국에서 몰려왔답니다. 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주문진으로 왔느냐 하면은 명태잡이 배 이걸 타가지고 한 보름 정도를 일하면 당시에 공무원 월급보다 10배가 많았답니다. 뭐 그러니까 한마디로 돈이 넘쳐났었죠. 사람들이 그렇게 몰려들다 보니까 여기 주문진 초등학교 한때는 학생 수가 2,000명이 넘었답니다. 뭐 도시도 아니고 이런 어촌에서 정말 대단한 거였죠. 다행히 지금 홍게 같은 경우에는 겨울에 제법 잡힌답니다. 그래서 사람들이 홍게 먹으러 많이 온다네요. 90년대 후반부터는 아예 명태는 씨가 말랐습니다. 뭐 한 마리도 못 잡았죠. 예전에만 하더라도 70년대, 80년대 한 해 동안에 명태 동해안에서 잡히는 게 10만 톤이 넘었답니다. 그런데 명태가 왜 갑자기 그렇게 사라졌을까요? 제 생각에는 어부들이 고기를 너무 많이 잡았습니다. 한마디로 씨를 말린 거죠. 저도 낚시를 하지만은 작은 고기는 바로 방생을 합니다. 그런데 크고 작은 것 없이 다 잡았죠. 노가리. 예전에 맥주집 가면은 노가리 안주주죠. 그게 명태 새끼지 않습니까? 그 새끼까지 싹 다 잡아버리니까 이제 씨가 말라버린 거죠. 물론 동해안 수온이 올라가서 뭐 그런 영향도 있다는데 그 당시에 노가리까지 싹 다 잡아서 씨를 안 말렸다면은 지금도 명태가 조금은 잡힐 것 같습니다. 지금은 명태 알 부화시켜 가지고 치어를 방류한다는데 그 사업이 잘 돼 가지고 다시 동해안에 명태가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.
제 어릴 때 생선 중에 뭐 갈치, 고등어, 명태는 완전히 국민 생선이었습니다. 저희 어머님도 제 어릴 때 명태 같은 거 완전히 겨울 되면은 한 상자를 사가지고 말려가 코다리 조림도 해먹고 또 동태탕도 끓여 먹었죠. 이날은 동해안 바다가 완전히 장판이었습니다. 잔잔한 파도밖에 없고 수영하기가 딱 좋은데 사람들은 보이지가 않습니다. 명태 오징어가 안 잡히면은 해수욕장에 관광객들이 많이 놀러 와가지고 여기 지역 경기를 살려줘야 되는데 이제 관광객도 동해안을 찾지를 않습니다. 올 여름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해외로 여행을 갔느냐면은 인천공항에 하루에 22만 명이나 해외로 비행기 타고 빠져나갔답니다. 국내 물가가 너무 올랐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은 물가 싼 중국, 일본, 동남아 쪽으로 비행기 타고 모두 떠나버렸습니다. 예전에 주문진에 명태 오징어가 한창 많이 잡힐 때는 그 생선 손질하는 아주머니가 2년을 일했는데 대체 집을 하나 살 정도로 돈을 잘 벌었답니다. 결국에 사람들도 돈벌이를 쫓아가게 돼 있습니다. 물고기가 안 잡히면은 해수욕장에 비서객이라도 많이 와야 되는데 이 큰 해수욕장이 사람 찾아보기가 힘들 정도로 손님이 없습니다. 항구에서 일하던 아저씨, 아주머니도 이제 다 할머니, 할아버지가 됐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 젊은이들도 별로 없고 이렇게 동해안 멋진 경치를 가진 주문진도 쇠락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. 오늘 주문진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고 다음 또 새로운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편안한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.